안녕하십니까. 오늘 을사년 신사월 5월 운세를 미리 분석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. 을사년인데 신사월입니다. 그럼 천간에서 을신충이 형성이 되고요. 또 자체적으로 여러 가지 변화가 좀 야기될 수 있는 그런 좀 재밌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사주 구조가 좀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또 어떤 사주 구조가 조금 부정적인 영향에 노출이 되는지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5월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일단은 키워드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. 키워드인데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변화, 성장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. 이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도 내 환경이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상황, 지금 뭐 학생도 있을 것이고 직장인도 있을 것이고 사업을 하거나 투자 이런 거를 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다 환경이 제각각이실 텐데 그렇다고 할지더라도 여러 가지 지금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이동, 뭔가 움직이는 형태로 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 형태가 긍정적이거나 혹은 반대로 부정적일 수 있어요. 변화, 성장, 또 이별, 이직, 이사, 손실, 손상, 약간 이런 느낌의 키워드를 가진 달이 바로 5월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천간에서 을신충이 되는 게 좋은 점도 있지만 또 반대로 좀 부정적인 요인도 있습니다. 이제 사주 구조에 따라서 상대적일 수가 있겠고요. 이 올해가 이제 을사년이고 신사월입니다. 자체적으로 을신충 형성이 되는데 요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또 사화, 역마인데 지금 사화가 또 들어와 주니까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어떤 기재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에, 그러니까 5월 달에 유독 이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부동산 거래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이사를 가시거나 매매를 하시거나 이 렌트를 하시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거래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이사가 많은 달이 될 것이다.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나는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나의 환경이 나를 바꾸려고 합니다. 그런 달이에요. 그러니까 이 우주의 에너지에 의해서 나는 집에 있는 것 같으면서도 밖에 나가서 뭔가를 변화를 창출하고자 하는 노력을 하실 겁니다.
물론 이게 사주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또 나의 현재 건강 상태에 따라서 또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5월은 이 12개월로 봤을 때 변화가 가장 심한 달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를 가장 많이 움직이게 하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과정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얻을 수가 있겠죠. 이 구조에 따라서 횡재수가 있거나 반대로 건강 사건 사고를 좀 주의해야 될 구조들도 있습니다. 약간 양극화된 구조로 갈 확률이 있어요. 그런 달입니다. 그래서 자기 사주 어떤 구조가 괜찮고 또 어떤 구조가 좀 주의해야 되는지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5월에 힘을 발휘하는 구조, 또 그렇지 않은 구조, 좀 주의해야 될 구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임자이고요. 임술가문들, 갑자, 을해입니다. 일단 비겁이 상당히 강합니다. 수기운이 상당히 강하고 여기 식상이 있습니다. 이 사주는 괜찮네요. 이 삼주의 형태는 괜찮습니다. 이 강한 비겁을 식상으로 쫙 설기시켜 주니까 이 사주 구조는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물론 이제 대세운에 따른 차이는 있지만 잘 풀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능력도 있고요. 특징을 보자면 지금 을신충 형성이 되죠. 신사월에 정인과 상관이고 또 사해충 형성이 됩니다. 여기 을목, 해수, 편재와 비견과의 충인데 이 충돌로 인해서 또 없는 사화가 또 들어와 주기 때문에 뭔가 결과물이 크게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사람들은 조금 횡재수라던가 좀 대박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형태라고 보여집니다. 뭐 투자를 했던 거를 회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뜻하지 않게 어디서 소득이 이렇게 보너스로 들어온다든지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하네요. 그리고 이제 이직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. 좀 좋은 데로, 내가 원했던 곳으로. 그리고 아까도 이제 언급을 드렸지만 올해 사화 편재가 들어와 준 거, 그리고 또 5월의 사화는, 이 편재는 되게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사화 작용이 좀 제대로 두드러지는 어떤 달이고 또 그런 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 능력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. 5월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올해 을사년에 많은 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, 많은 힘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반대로 좀 주의가 필요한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. 신미일주고요. 갑오, 을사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왜 불안한가? 일단 사주 자체적으로 봐도 이 신금의 위치가 상당히 불안합니다. 왜 그러냐면 지지에 보시면 화균이 다 많죠. 사오미 합해가지고 이 관성의 힘이 아주 강해집니다. 거기다가 이제 또 목생화도 되잖아요. 관성의 영향이 아주 강한 사주인데 이 화극금 하면서 이 비견의 힘이 되게 약한 사주입니다. 그래서 건강이 안 좋을 거예요. 이런 사람들은 지병이 항상 있다든지 그 고질병이 있다든지 뭐 폐가 안 좋다든지 아니면 뭐 관절이 안 좋다든지 뭐 이런 어떤 고질적인 어떤 질환을 달고 살 겁니다. 거의 평생. 근데 지금 자체적으로 을신충이 되는데 지금 신금이 또 들어왔잖아요. 신금이 또 들어왔고 그 충은 좀 불필요한 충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 충을 해서 좀 좋아지는 작용이 첫 번째라고 본다면 두 번째는 충을 해서 좀 득이 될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오히려 건강이 악화되다든가 내 환경이 조금 부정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려가 있습니다. 오히려 충을 해서 재성이 좀 손실이 되거나 여기 조금 수기운이 있어주면 식상이 좀 받쳐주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는데 좀 화기운이 좀 적다거나 그래서 이 화기운을 좀 제어시킬 수 있는 식상이 좀 있어주고 그러면 괜찮을 수 있는데 식상도 없습니다. 또 대운도 식상이 없을 때 더 그런 작용이 두드러지겠죠. 그래서 을신충으로 인한 사건, 사고, 재성 우려가 좀 조심스럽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관성이 강해지는 구조로 사화가 또 들어와 주니까 워낙에 지금 관성에 눌려 있는데 또 사화가 들어와 주니까 건강이 어때요? 악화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구조는 많은 어떤 좀 조심이, 주의가 요구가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구조는 이 천간지지 충이 되는 게 긍정적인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구조고요. 두 번째는 좀 주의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건, 사고, 건강 여러 가지 면으로 주의가 요구됩니다. 그래서 이제 5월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을사년에서 변화의 폭이 아주 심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자체적으로 을신충이 되고 세운에서 사화 역마가 강해지기 때문에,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지금 생각은 50 정도밖에 안 해도 내 환경이 변화될 확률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내가 뜻하지 않게 환경이 변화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생각지 못한 변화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점을 자기 사주를 한번 들여다보고 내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구조인지 아니면 기회로 삼아야 되는 달인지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